네요. 응.
네오는 없대, 상현아.
코카트, 코카트.
그리핑크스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어?
상현아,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 전보 메카이말.
점보 메카니멀?
응.
점보 메카니멀 좋아?
응.
얼마큼 좋아?
음, 다섯 개나.
다섯 개나 좋아?
응.
음, 근데
나 먼, 나 먼저 네오 살래, 네오.
네오?
응.
네오 말고 또 뭐가 있어?
그리고 요타랑 에이스.
음, 근데 가면은 상현아 그것도 있어.
뭐?
상현이 혹시 그거 알아?
뭐?
그리핑크스?
이 생겼지?
응.
이거 다 사간 거 아니야?
몰라. 가면 있을지도 모르지?
응.
상현 그리핑크스 살까?
응?
그럼 점보 메카니멀이 더 좋아?
전부 메카니. 응.
가보자 일단.
응.
아,
아래로 들어가자. 뭐야, 저기.
그럼 이거 주세요.
아, 네요, 네요. 네요. 네요.
요?
봉투 담아드릴까요?
네요, 네요.
포인트 적립금이 있으세요?
아, 아니, 없어요.
네오가 왜 없지?
네오는
응. 응.
네오는 없대, 상현아.
그럼 코카트 살래, 나.
네, 네.
코카트, 코카트. 나 코카트 살래. 코카트. 나 코카트, 코카트. 뭐야, 코카트, 코카트, 코카트.
예쁜 봉투 없나요?
비켜갖고.
아, 그래요?
나 코카트, 코카트.
네.
상현아,
응.
진짜 코카트 살 거야?
응.
그리핑크스 안 사고?
응. 리빙 것도 얼마인데?
어, 그리핑크스는 비싸.
맞아, 그러니까 비싸도 못 사. 전모 매트도 비싸고. 이거는, 이거, 이거가 되게, 되게 멋있어.
왜? 내, 내 집에 프리콩 있잖아.
음.
근데 또 살라고? 프리콩?
아니, 뭐뭐 있는지 보는 거야.
난 이게 이게 독거리 독칭 맛있는데. 왜?
이거는 독꼬리네.
응. 이것도 이건 파이온이야.
음.
아빠, 크랑도 있어. 크랑, 크랑.
음. 크랑도 봐볼까?
응. 아빠 비켜봐. 그리고 크랑은 바꿔 이제.
음. 음.
우루산도 있다? 우루산.
우루사? 우루사는 다솜이 있잖아.
응. 그리고 우루산은 아빠 샘플.
샘플.
응. 응. 안드로메디션. 아, 아, 저, 저,
안드로메지션 줘봐.
테리온, 테리온. 저건 테리온, 테리온 좀 봐. 테리온,
음. 어디 보자.
테리온.
게리온. 게리온은 머리가 세 개. 맞지?
응.
음. 게리온 어디 있었어?
저기.
응.
그랑,
크랑도 멋있다.
그랑,
우루스는 뭐야, 상현아?
곰.
곰이야?
응.
우루스는 다솜이도 있지?
응.
샘플은 뭐야?
음. 공케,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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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 키로 변신해. 아니, 아니, 그냥, 어, 에반 슈퍼매치 너무,
응. 이건 에반 녹색이네.
어, 어, 샘플, 어, 부뚜껑 정, 정사는 아니고, 정말 메카나 피자?
음. 상현이 얼굴도 보여줘야지.
짜잔. 얼굴?
음. 상현이 얼굴, 상현이.